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요, 지금 이렇게 큰 아이랑 황토분에 이렇게 작은 아이랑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선인장과 같은데 이 아이 이름은요 Cheon Seon-ju라고 하는 아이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그 잎장 옆에 지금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온 아이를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또 만들어 놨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뿌리가 지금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제가 하나씩 조심스럽게 뜰 거예요. 떼어서 이 아이를 제가 상토에다가 이 뿌리가 지금 내렸죠. 이렇게 뿌리가 요 아이가 Cheon Seon-ju는 이렇게 잎장 옆에서 이렇게 자구를 직접 올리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개 뒤집어 보면 지금 여기 뿌리 하얀 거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지금 삽식을 해주려고 그래요. 어차피 뿌리가 있는 아이는 삽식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또 이쪽에 이렇게 신기해 여러분. 저 이 아이 처음 접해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한꺼번에 Oh my God, oh my God. <laughs> 자, 이렇게 엄청 많이 달고 있는 아이를 제가 오케이 지금 자 이렇게 보실까요? 이렇게 잎장에서 살짝 돌려보면 뿌리랑 4개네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아이를 제가 이렇게 화장지에다가 지금 제가 이렇게 띄어놨어요. 하얗게 지금 엄청 많은데 지금 이 아이들이 하나같이 뿌리를 안 달고 있는 아이가 없어요. 자, 이렇게 여기 뿌리, 하얀 뿌리들 이렇게 있죠. 하얀 뿌리들 여기. 그래서 이 아이를 세밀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 아이를 제가 너무 신기해요. Cheon Seon-ju 잎장에서 이렇게 자구를 올리네요. 그래서 한 달 정도 키우면 이렇게 된답니다. 요만하게, 요만하게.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제가 자구를 떼어낸 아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얇은 접시에다가 뿌리하고 살짝 올라올 수 있게끔 이 아이는 화분에다 심기 그러니까 접시에다가 상토만 올려서 거기다가 살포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아이는 분갈이 흙이거든요. 저는 항상 자구 입장 꼽을 때나 뭐 분갈이 할 때나 항상 이 흙 하나만 사용을 해주는데요. 잠깐만. 그래서 여기 분갈이 흙에다가 촉촉하게 이렇게 샤워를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분에다 하기도 좀 그래요. 너무 애기들이 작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물을 이제 충분히 이렇게 준 다음에 Cheon Seon-ju 너무 신기한 아이들이죠. 그래서 진짜 굉장히 세밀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자면, 제가 지금 화장지에다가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 화장지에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뿌리가 내린 아이도 있고 안 내린 아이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세밀한 작업. 돋보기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Oh my god. 위에 잎장을 살짝 치고 뿌리 있는 쪽 <laughs> 펄라이트랑 막 섞여가지고 이 아이가 커야 보일 것 같아요, 여러분. 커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만 보이네요. 저만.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커서 제가 또 조그만 토분에 옮겨서 한 이게 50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일주일마다 제가 물을 샤워를 해주도록 할게요. 엄청난 세밀한 작업을 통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Cheon Seon-ju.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뿌리는 하나같이 느린 아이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포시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너무나 작아서 여러분 조그만 무슨 애벌레 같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뿌리 나온 아이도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해서 샤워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끝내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대단합니다 진짜. 혼자서 열심히 제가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위틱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면 될 것 같아요. 보이지도 않죠?
네, 여러분, 어쨌든 여기 동그란 접시에 이렇게 보시면 알맹이가 보이죠? 좁쌀알갱이 같아요. 그런데 뿌리가 하나씩 다 내렸어요. 제가 이거 꼽으려면 돋보기 쓰고 해야 될 나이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동그란 접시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물을 샤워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제가 이렇게 크는 거 보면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야, 정말 신기합니다. 천선주, 천선주. 오늘 날짜까지 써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좁쌀 깨알 같아. 천선주 지금 또 자구를 막 올리고 있네요. 이 아이들은 여러분 일주일 된 모습이에요. 일주일. 이제 육안으로 막 보이기 시작이에요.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왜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주고 있거든요. 천선주. 자, 이제는 많이 컸죠. 일주일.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스프레이를 이렇게 해주고 있답니다, 여러분. Cheon Seon-ju. 아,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천선주 이 아이. 여기는 쪼꼬미. 여기는 큰 아이들. 지금도 자구를 지금 또 이렇게 올리고 있죠, 여러분. 여기 또 이렇게 띄어서 여기다 이렇게 묻어주죠. 처음엔 여러분 이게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햇볕을 쫓아가죠. 일주일 만에. 너무 신기합니다. 일단 뿌리 자구 올라오는 것까지 제가 다 찍어보도록 할게요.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스프레이만 해주는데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큰, 자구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신기해서 제가 또 한번 찍어본답니다. 한 달 정도 되면 조금 이런 식으로 쪼꼬미식으로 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올라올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자구를 다 띄어서 했는데 이 자구가 또 계속 올라와요, 여러분. 이렇게 똑 띄었죠. 이렇게 띄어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깨알 같아. 뿌리 자구 이런 식으로 묻어줬죠. 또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선주. 네, 여러분, 이 아이는 천선주고 오늘이 딱 한 달 됐어요. 한 달. 여러분들, 제가 진짜 눈에 보이지도 않던 이 천선주 요 자구들을 띄어서 제가 여기다가 반 그늘, 이렇게 창가 쪽 반 그늘 실내에다가 이렇게 놨는데 한 달 되니까 지금 이렇게 다 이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빼가지고 종이컵, 종이 그 소주컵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빼서 종이 소주컵에다가 하나씩 이제 독립을 시켜줄 거예요. 소주컵 있는 대로 그냥 제가 이렇게 상토하고 마사토하고 반반 5대5로 섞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 저는 이제 물을 충분히 줄 거죠.
충분히. 그리고 나서 이제 자연한테 맡겨야죠, 여러분. 한 달만 바깥에다 내놓고, 이 아이는 이제 선인장가기 때문에 이제 9월, 10월쯤에는 이제 들어와야죠. 두 달 동안 9월, 10월 내놔놓고 그 다음에 11월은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소주 종이컵이죠. 소주 종이컵. 저는 종이컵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이제 독립을 시켜줄 거예요. 한 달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아주 그냥 튼실하게 이렇게 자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아이는 천선주죠. 그리고 그 모태에서 떼어낸 아이가 또 이렇게 잎장을 또 막 올리고 있고 자구를 올리고 있어요. 요 아이에서 제가 다 떼어냈잖아요, 여러분. 근데 지금 여기 위에서 뿌리까지 내리면서 여기서 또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아이들을 독립시켜 준 다음에 요 아이 또 뛸 거죠. 개체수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장난. 요 아이도 지금 3개월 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여기에서 자구를 올리고 있어. 이 아이는 여러분 천선주예요. 천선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독립을 시켜주면 이 아이들이 좀 빨리 자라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그러면 나중에 옮겨 심기도 좋고. 이 종이컵은 물구멍이 없어요. 없는데 이렇게 물 주고 이제 세월의 흔적에 따라 이제 이 아이가 그냥 찢어지고 그래요. 자, 그래서 물을 저는 충분히 또로로 또로로 이렇게. 이 아이는 이제 한번 죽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며들고 이제 노지에다가 내놓을 거죠. 이야, 이거 보고 이제 누가 나눔 해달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눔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천선주 요렇게 딱 한 달 됐어. 제가 날짜를 여기 영상에다 표기를 해놨거든요. 7월 12일 날 제가 자구를 떼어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한번 보여드렸고 오늘이 만 한 달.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독립을 시켜주는 걸로. 와, 지금 하나씩 독립을 시켜주고 있는데도 지금 이렇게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큰 아이들만 그대로 빼서 여기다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한 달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컸어요. 네, 자구들이. 그래서 이렇게 소주 일회용 컵에다가 큰 아이들만 빼서 독립을 시켜주는 걸로. 그리고 이 아이가 또 굉장히 많이 크면 제가 또 한번 찍어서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여러분 벌써 또 위에서 자구가 또 올라오려고 그래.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조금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하는 아이들은 딱 한 달, 더도 덜도 말고 한 달 된 아이예요. 한 달 된 아이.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물을, 요 아이는 또 이렇게 많으니까 그냥, 또 자라도록 놔두게 하고, 그 다음에 물을 어떻게 여기 처음부터 충분히, 이렇게 충분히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충분히. 요 아이가 물이 좀 스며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요 정도의 사이즈 한 달 된 아이들은 여기 소주컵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예, 종이컵은 너무 큰 것 같고. 그러면 두 달, 3개월 후면은 이 아이의 한 5배가 커지더라고요, 여러분. 천선주라는 아이예요. 가시가 없는 선인장가인데 잎장 옆에 자구를 올린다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달 동안 기다렸네요. 천선주. 자, 진짜 멋있고 아름답고 정말 신기해요, 여러분. 신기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모태에 있는 아이 그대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모태에 있는 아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모태에 있는 아이를 그대로 보이나? 그대로 핀셋으로 이렇게 땄죠. 핀셋으로. 이렇게 땄어. 핀셋으로. 또 요런 아이 한 달 키운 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을 거죠. 처음에 진짜 보이지도 않았어요. 요렇게 요런 꼬무리들이 이렇게 큰 거죠, 여러분. 자, 됐어요. 네, 여러분. 한 달 기다린 천선주 요 꼬물이들은 제가 지금 바로 이제 또 삽식을 시켜주려고 이렇게, 잎장에서 띄어냈고요. 그리고 한 달 된 아이 지금, 소주컵, 일회용 소주컵에다가 이렇게 옮겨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바로 노지에다가 내놓도록 할 겁니다. 두 달 동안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로 들어오면 되겠죠. 두 달 동안 얼마나 많이 컸는지 그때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한 3개월 조금 넘었어요. 3개월, 4개월 실내에서 그냥 그 큰 그 엄마의 옆에, 여기 모태 옆에 떨어져서 자라고 있는 아이죠. 여기도 하나가 지금 떨어져서 여기 몇 개 자라고 있죠. 한 달 만에 지금 천선주 요 아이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이 아이는 천선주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감사합니다.